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부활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몇 가지 우리에게 당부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활하신 19절에 보면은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 샬롬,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 우리 이스라엘 인사법이죠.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근데 또 한번 인사하십니다. 21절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첫 번째는 그냥 안녕이라고 하는 샬롬의 인사를 했다면 예수님께서는 한번더 인사를 하면서 이 샬롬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기를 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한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신앙생활은 부활하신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시면서 부활하신 주님의 얼굴을 늘볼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숨을 내어 쉬셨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불어 넣어주신 성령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과 함께 성령 충만한 은혜를 사십시오. 성령 충만의 은혜를 사십시오. 성령 충만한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보냄받기 위한 전제 조건이고 능력입니다. 우리가 선포해야 될 말씀은 23절에 복음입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우리는 속죄의 복음, 용서받은 복음, 화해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성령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보이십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믿어지십니까? 그러면 부활의 복음을 우리는 증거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의심이 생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심이 없어지려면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 살아계신 주님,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날 때에 도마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도마 같은 모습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담대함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주님이 분명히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연약한 믿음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주님이 보이게 되면 우리는 확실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들었던 이전 설교, 흑인 목사님께서 하신 설교가 다시 생각이 나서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들으려고 하는데요. S.M. Lockridge 목사님, 1913년도에 태어나셨고, 2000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 70년도에 했던 설교인데요. 이분은 Calvary Baptist Church, 그 샌디에고에 있는 교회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한 시간 넘는 설교를 하고 마지막 한 6분 뭐 어떤 것들은 3분으로 편집되어 있긴 하는데 이 마지막 6분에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것을 그냥 연속적으로 설교하고 내용인데 이것이 얼마나 강력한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보시고 제가 설교를 이어가겠습니다 <목소리> 우리에게 주님은 누구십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제가 언젠가 저 설교 암송해가지고 하려고 해요 <laughs> 언젠가 내가 하리라 내가 지금 마음 먹고 있는데 제가 오늘 그 흉내를 좀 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요한복음의 누구신가에 대해서 제가 1장부터 21장까지 정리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선포하려고 합니다. 선포할 때 아멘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성육신 하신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기름붐을 받은 왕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보내신 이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떡이십니다. 예수님께 오는 자는 결코 줄이지 아니할 터이요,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위에서 나셨으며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보내신 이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양의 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양들을 알고 양도 예수님을 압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포도나무이십니다. 우리는 그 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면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일으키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은 치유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8 38년 된 병자를 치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공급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생선 두마리로 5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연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망권세를 이기신 분이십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고 예수님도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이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다 담고 있지 못해서 계속적으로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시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십니다. 부활하신 우리 왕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을 믿고 그분과 동행하십시오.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진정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제자들과 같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주님의 평강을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숨을 내어 쉬시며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실 때, 아멘으로 받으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십시오. 주님의 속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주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화해를 선포하십시오. 영생의 삶을 사십시오. 도마와 같이 의심하지 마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나의 주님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곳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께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앞에 저희들 서 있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우리 심령을 주장하게 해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주님을 늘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서 숨을 내어주신 주님의 영, 성령의 은혜 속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 살게 해 주십시오. 속죄의 복음을 증거하고, 화해의 복음을 증거하고, 용서의 복음을 증거하게 해 주시옵소서. 때로 우리 연약합니다. 흔들립니다. 그러나, 연약한 믿음으로 시작하지만, 부활하신 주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확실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도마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수 있도록 주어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